자, 시작해보자. 해양 생존 게임 서브나우티카.
Launch in 3, 2, 1.
뭐지? 뭔가가 터졌는데? 불시착을 한 비행선에서 또 구조정을 타고 도망쳐가지고 나오는 것 같은데? 와, 아, 꿈이었나? <laughs> 꿈인가? 자, 불부터 꺼야겠네요. 바로 아래에 있는 소화기 있으니까 소화기로 불부터 끄는 걸로 시작하지 않을까 싶네요. 소화기를 잡아서 마우스 오른쪽으로 불을 끄는 거네요. 자, 비상 모드로 부팅 중.
The bank for detailed survival advice.
자, 그래서 청사진이라 하면은 내가 만들어야 되는 이런 재료들의 필요한 재료들을 알려주는 방식일 거고요.
Good luck.
자, 밖으로 나가봅시다.
The Aurora suffered orbital hull failure.
오, 와우. 근처에 있는 이런 것들에서 캘 수 있는 것들을 캐면서 진행을 하는 방식일 것 같고, 어디 주변에, 아! 네?
30 seconds.
왜 그러세요? <laughs> 아니! 내 고철! 야, 내 고철! 고맙다. 선생님? 아이, 선생님! 선생님! 아, <laughs> 아이, 선생님! 아이고, 선생님! 아유, 선생님! <laughs> 선생님 동네에서 함부로 놀지 않겠습니다. 아, 선생님들이 이게 화가 많으시네. 자, 그러면 이제 시글라이드를 제작할 수 있고요.
The Sea Glide will increase your effective exploration rate.
시글라이드. 야, 이거 시글라이드 너무 좋은데? 이거 없으면 어떻게 살아가지? 으로, 오케이. 난 들고 쓰는 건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네.
Emergency, a quantum detonation has 4, 3, 2.
예?
뭐야, 누가 한 입만 했어? 이 자식이? 왜 안 죽어 이거? 잠깐만. 잠시만요. 아! <laughs> 아! 당신은 죽었고 몇 가지 물건을 잃어버렸습니다. 아직 크게 문제 없네? <laughs> 게임이 끝나는 게 아니네? 그냥 눈앞이 캄캄해지는 거였네. 이거하고 윤활유랑 티타늄 주괴. 윤활유도 있고 티타늄 주괴도 있고. 자, 이렇게 되면은 탑승물을 제작기 사용, 시모스. 이걸로 이제 뭘 만드는 건가 보네. 다음에 이제 뭘 해야 될지를 알아보자. 뭐가 없는데? 그냥 일단 캐러 다녀야겠는데 뭘? 잘 모르겠지만 아직 여기 가면 안 되는 것 같아요. <laughs> 잠깐 들어가 봤는데 아직 가면 안 되는 것 같다라는 느낌이 팍팍하게 드는 곳이었어. 아하, 마우스 오른쪽 누르면 이런 식으로 나오네. 이거 나만 이해가 안 되나? <laughs> 나만 이해가 안 되나? 아니, 벽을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벽을. 복도를 만들면 내부 공간이 생긴다고요? 복도를 만들면 내부 공간이 생긴다고. 이런 느낌으로 일단 된다는 거잖아. 저기요? 왜 안 들어가시죠? 설마 문은 하나? <laughs> 문은 하나? 아! <laughs> 아! 아! 문이 없어! 야, 누가 집을 이렇게 지어? <laughs> 다 만들면 그냥 연결된다고요? 아, 그래? 내가 만들다 말았나? 아, 그러네. 조금 남았었네. 아, 됐다. 이제 좀 집같이 생겼네? 이제 좀 집같이 생겼어. 여기에 이제 이런 식으로 보관함 같은 거 할 수 있는 거잖아. 오케이. 자, 이제 시모스를 먼저 해보러 가볼까요? 멀리 미역지역 지나가지고 멀리 멀리 가봅시다, 이번에. 와, 여기 뭐야? 뭔가 파밍 존 같이 생겼는걸? 이쪽에 시모스 파편. 아니요. 누가 저녁밥 맛있게 먹고 트름하냐? 누가 이렇게 트름 소리를 거하...
Hello.
뭐였지 방금? <laughs> 방금 피즈를 본 것 같은데? 자, 시모스 끝났고요. 자, 완성. 뭐야? 저렇게 만든다고? 어? 잠깐만. 잠깐만. <laughs> 잠깐만.
Welcome aboard, Captain.
아, 대박. 아니, 우와, 이야. 아, <laughs> 아니, 배를 만들었잖아. 이야, 기가 막힌데. 이걸로 빠르게 움직여가지고 그 지역에서 또 하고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네. 아무것도 안 보이는 심해인데. 약간 섬뜩한데. 집에서 있긴 침대. 아! 저게 뭐죠? 내 시모스 어디감? <laughs> 아, 저 갈게요. 아, 저 갈게요, 형. 아, <laughs> 저 집에 갈게요, 형. <laughs> 아, 아니, 저게 뭔데? <laughs> 저런 게 있는지 알았나? 나 차 뽑아서 좋아했는데 새 차 뽑자마자 폐차 당했네. 아직 새 차 기분도 못 내봤는데 폐차 당했잖아. 등가 교환을 했달까? 강철의 연금술사라고 봤나? <laughs> 강철의 연금술사라고 봤나? 내 팔 하나를 주고 내 목숨을 건졌지. <laughs> 일단은 저기부터 가봅시다. 시모스 배로 갑시다. 배로. 배가 진짜 크긴 진짜 크다. 자, 그러면 이제 더 이상 볼 데는 없는 것 같은데? 다 본 것 같은데? 아, 여기가 남았구나.
Warning, local at
이거 수리해야 되나 보네. 아이, 깜짝이야! 비켜, 임마. 놀랬잖아. 이제 마음 편히 다시 서브노티카의 세계로 떠나면 되나? 지금 이 순간은 난 서브노티카의 세계가 아니라 소방사 체험 현장 아니었어? 집으로! 자, 갔다 왔습니다. 좋은 시간이었고. 자, 일단 그러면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지금부터 집을 만들겠습니다. 집. 보관함 열면, 아, 이거지. 이제부터 조금 사람 살맛 나겠네. 이 보관함 하나를 못 만들어가지고 이러고 있었네. 그래서 세 개를 놓자고요, 세 개를.
<laughs> 집에 공기가 없어. <laughs> 아, 집에서 살려고 밖으로 이렇게 뛰어나오는 내가 싫다. 카메라 조종하기. 이게 뭐야? 이런 식으로 이제 뭘 찾을 수가 있나 보구나. 되게 신기하네. 1번 카메라, 2번 카메라. 카메라 있는 데로 가봐야겠다. 지금 집에서부터 꽤 멀리 떨어져 있으니까 저 자리에 뭐가 있다는 의미겠지? 스캐닝을 돌린 거니까. 2번 카메라, 여기 근처에 데이터베이스가 있다는 소리 아닌가? 분명히 카메라가... 뭐야, 카메라 어디 갔어? 방금까지 여기 있었는데. 방금까지 여기 있었는데 갑자기 이사 갔네. 여기에 뭐가 있니? 아! 야! 뭐야! 아! <laughs> 야! 내 거 카메라 어디 갔나 했더니 너! 뭐야! 가끔은 카메라도 <laughs> 친구하고 놀고 싶을 때가 있는 법이지. 우리 카메라, 이 친구는 더 많은 친구하고 놀고 있네. 그럴 수 있죠. 전 이해합니다.